자, 그린존 회원분들 좀 앞으로 나오세요. 네. 요 잡채는 질질 흘리지 말고 요 종이컵에다 받쳐 드시면 돼요.
질질 흘리지 말고 이거 그냥 들고 먹는다고?
자, 들고
어우, 쏟으면 어떡해?
자, 회장부터 한잔 하고.
아, 여기 저기 소주는 안 탔으니까.
저부터요?
원샷 하지 말고.
좀 남겨주라.
일단 사진 하나 찍고, 예. 됐나요? 마실게요.
자, 우승팀에게 박수 한번 쳐주세요.
사람 많으니까 조금 마셔도
뭔 소리야?
많이 먹어, 많이 먹어. 원샷해.
마실 사람이 없어.
많이 먹어도 돼. 다 먹어도 돼.
수아도 좀 와.
너도 와, 빨리. 언니, 언니, 언니. 왜 또 들어가? 내려, 내려, 내려.
줄지가 않아.
많아, 너무 많아.
아니 왜 안주들을 안 먹어, 안주들을.
아, 잡채 먹어봐야지.
잡채 먹어요.
아유, 내 잡채 먹어볼게. 맛이 어떤가? 누가 한 걸.
주시면 돼요.
맥주가 안 줄네. 안 줄어. 우리 맥주인데 안 주네요. 여기서 바로 얘기해.
자, 시상금 봉투 금액 확인해 주세요.
나 내 걸로 찍었다. 이거 내가 찍었어.
시간이 너무 늦었다.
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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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원샷, 원샷. 자, 수아, 빨리 와.
수고하셨습니다.
수아 한 모금에 딱 들어가.
많이 먹었어. 엄청 마셨는데 저. 엄청 마셨어. 안 줄죠?
그러니까
한 바퀴 돌겠다.
야, 얘 민기는 안 마셔. 빨리 와.
차 있으시잖아요.
어차피 뒤로 갈거 아니야?
회장님 다음에 안 드신 분 해주세요. 그래야 안 먹을 때 난리 나지.
오, 마무리야?
자, 안주 빨리 다 해결하세요.